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자, 올림포스 영어 독해의 기본 일 권 유닛 십, 아, 첫 번째 Analysis 한번 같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기네요, 여기. <laughs> 여기서부터 시작할게요. 자, 우리는 주어고요.
주어,
자, all은 삽입절이에요. 묶어서 없애버리고요. 모두 care.
동사,
자, 하면은 care이란 말이 뭐 돌보다 뜻이지만 신경 쓴다. 자, what 여기 또 어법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여기. 자, what은 여기서 선행사 포함 관계대명사죠. 그래서
선행사 포함 관계대명사,
자, 그래서 묶어서 무언가, 자, those가 다시 주어예요. 자, those는 일반 주어고요.
주어,
자, those around us까지 이쁘게 묶어야죠. 까지 묶어주고 think까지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 네, 그래서 전체 절이 지금 어, 의주동으로 간접의문문 목적어로 썼네요. 그래서, 그래서 요거부터 한번 표시해 볼게요. 자, those는 일반 주어 사람들 말이에요. people이에요. 자, 사람인데, 자, around us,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think까지 동사.
동사,
자, 생각하는 것을 신경 쓴다. 그래서 전체가 지금 간접 의문문.
간접 의문문,
어, 야, 간접 의문문이, 간자가 어디 갔어? <laughs> 다시 <laughs> 한번 해볼게요. 자, 간접 의문문.
간접 의문문,
뭐, 얘가 전체가 목적어로 쓰였어요.
목적어,
자, 그리고 우리의 beliefs가 다시 주어로 갔고요.
주어,
자, beliefs는 믿음이에요. 자, 믿음인데, 자, about the world 묶어주시고요. 세계에 대한 믿음들은, 자, 그래서 다시 보시면 S 있죠, 유단에. beliefs를 지금 복수 처리했네요. 여기 복수 주어.
복수,
자, 그러면 동사 여기도 다시 복수까지.
동사, 복수,
자, 한 다시, 자, 우리의 믿음인데, 세계에 대한 믿음들은 are strongly 하게 또 부사 썼네요. 표시하시고, 저 뒤에, 뒤에 거 수식해주겠죠. 자, 강하게 influenced 과거분사 썼죠, 이 부분에. 우리의 믿음은 수동으로 썼죠. 과거분사하면서 일단 수동.
수동,
자, 영향을 받게 되어진다. by까지 친절하게 써줬네요. 자, by 누구에서? Our peers에 의해서. 자, peers란 말은 동료라 뜻이에요. 동료들에 의해서. 일단 indeed는 뭐 강조급이지만 접속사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 묶어줄게요. 자, 그러면 정말로. 자, when it comes to 다시 묶어주고요. 자, when it comes to는 전체를 묶어갖고 about 정도로 해석해 주시면 돼요. 그냥 전치사격으로. 자, 대해서라면 뜻이에요. 자, 뭐뭐에 대해서라면 이렇게 끊어주시고요. 음, the crunch. crunch는 원래 웅크리다 뜻인데, 자, 여기서는 의역해야 되겠어요. 의역으로 힘든 상황으로 의역할게요. 자, 힘든 상황에 대해서라면 끊어주시고요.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 would 조동사 썼죠.
주어, 동사,
자, would rather, 뭐 이것도 삽입절이에요. would rather는 다소 뭐뭐 할 것이다. 도소가 다소, 자, 뭐뭐 할 것이다.
자, would rather 조동사 뒤에 더 동사 원형.
동사, 원형.
자, be liked 수동으로 썼어요.
수동.
어, 좋아지게 될 것이다. 그 다음 비교 보니까 지금 어, rather than 썼네요. 자, 음, 비교급 표시 안 하고 넘어갈게요, 그냥. 자, then, 자, be right부터 해서 be도 동사 원형이야, 그래서.
동사, 원형.
어, 제가 먼저 꼬였다, 이거. <laughs> 자, 다시, 자, be가 동사 원형 쓰였고요.
동사, 원형.
형용사격으로 right. 그래서 올바른, 내가 옳다 뜻이에요.
형용사.
옳은. 옳기보다는. 저기서 어려워요, 해석이. 자, 그러면 힘든 상황에 왔을 때 대부분 사람들 어떤다? 다른 사람에게서 에이, 이제 괜찮은 애야 이렇게 좋아지기를 원해요. Than 내가 맞아. 내가 주장했던 게 맞아. 내가 주장했던 것이 옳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이 나를 싫어하는 걸 더 싫어한단 말이에요. 어렵죠? 자, 사람들은 자, tend to 경향이란 뜻이죠.
주어, 동사,
경향이 있는데 자, 그래서 to 뒤에는 다시 동사 원형. 자, adjust 하는 경향이 있다. 그럼 조절하다 뜻이에요. 조절하는데 자, their beliefs를 그들의 믿음을 자, to가에서 또 to, to 전치사로 쓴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전치사 표시해주고요.
전치사,
To the norm. 자, norm은 원래 표준, 기준인데, 아, 규율, 규범이라고 할게요. 규범인데, 자, of those around them. 그들 주위에 있는 규범에 조절한단 말에서 의역해야 되겠죠. 순응한다. 바로 의역해주면 됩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얘는 좀 꼭 당겨오고요. 자, 그 다음 this is particular. 자, this가 뭐는 사람들이 무언가 주위 사람들에 지금 의존하는 거죠.
주어, 동사,
어, 자, 의존한다는 것은 자, 특히 자, particularly 또 부사로 처리했고요. 자, in the case다. 자, 자, 으, 자, particularly 자, in the case of fashion이다. 그래서 particularly는 특히란 뜻이고요. 자, apparently가 말 안 되죠. 자, 특히 apparent가 돼야 되겠죠. 여기가. 자, apparent가 돼야 되는 이유는 일단 표시부터 하고, 자, 왜냐하면 be동사 때문이에요. be동사 뒤에는 우리가 형용사는 같이 가야 되겠죠. 그래서 이 자리에 형용사를 가져오기 위해서 일단 어, 이렇게 표시.
형용사,
아, 자, 이 자리에 형용사가 들어가야 되겠죠.
형용사,
아, 와, 두 개 다 날아갔어. 완전 망했다. 자, 다시 형용사 한번 다시 넣어볼게요. 이 자리에 형용사.
형용사,
아이고, 됐다. 힘들다. 자, be동사 여기도 표시해볼까요? 그래서 be동사가 앞에 나왔기 때문에 be verb 형용사랑 같이 가야 된다는 거. 어, 답이 apparent가 돼서 분명하다. 주격보어예요. 여기서 분명한 대상은 누구냐면 아까 this, this가 말하는 것보다 사람들이 주위에 영향을 받는다는 거. 그래서 주어를 수식해주는 주격보어에 형용사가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apparent가 답이었다 라고 다시 요약해 보겠습니다. 자, 패션은 그럼 사람들 패션의 의식을 많이 받는단 말이죠.
자, 그 다음 where 관계 부사 썼고요. 이것도 생각보다 오래 걸리겠네. 금방 끝내려고 했는데.
관계부사, 완벽한 문장.
아, 이거 계속 꼬이네요. 죄송합니다. 단축키가 너무 많다 보니까 헷갈립니다, 제가.
관계부사, 완벽한 문장.
자, 한번 그곳에서, 자, 그래서 컴마 있죠? 컴마가 있다는 얘기는 관계 부사의 계속적 용법이니까 뭐 얘도 바꿔 쓰자면은 and there로 바꿔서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바꿔 쓰고. 자, 그곳에서 우리는 자, take.
주어,
아, 네, 이럴 줄 알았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진짜 완전 삽질했어, 오늘.
주어, 동사,
자, 우리는 take, 받아들여요. 자, our cues를. 자, cues는 뭐냐면은, 아, 실마리, 아, 힌트, 실마리를. 자, from other people로부터, 다른 사람들로부터 우리 어떻게 옷을 입을지 패션에서 신경 쓴단 말이죠. 자, about 전치사 들어갔고요, 다시. 자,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들어가야 되겠죠.
전치사,
자, what is cool까지 전체를 이렇게 묶어주시고요. 여기서 what이 좀 끊겼네, 또. 좀 땡겨갖고. 자, what이 의미하는 것은 여기서 뭐냐면 또 선행사 포함 관계대명사죠, 여기가. 무언가 주어격이에요.
선행사 포함 관계대명사,
자, 무엇이 is cool한지, 형용사죠.
동사,
cool은 여기서 멋진 뜻이죠.
형용사,
멋진 것에 대해서 실마리를 누구? 다른 사람으로부터 실마리 얻어. 아, 이렇게 하면 옷이 멋지구나. 이런 식으로. 자, 우리는 이제는 뭐 다시 더 좀 들어가서 크게 보겠습니다. 자, 이 정도. 자, 우리는 다시 may 조동사 썼죠.
주어, 동사,
also는 삽입절로 묶어버리고요. 자, may 조동사 때문에 이 자리에 다시 동사 원형 들어가죠.
동사, 원형,
자, 아마도 생각하는데, 자, that은 접속사예요.
접속사,
자, various forms, various는 다양한 뜻이에요. 다양한, 자, forms가 다시 주어로 가겠죠.
주어.
자, forms는 형태란 뜻이죠. 형태인데, 자, of questionable behavior까지. 자, 그러면 질문 가능한 뜻이죠. 질문 가능한, 자, 행동들이, 행동들. 그래서 질문 가능한은 무슨 말이냐면, 또 이어갈게요. 잘 모르는 행동에 대해서. 자, such as는 다시 우리가 like로 잡아버리고요. 예를 들어서 정도로 잡아주시면 돼요. 왜 헷갈려. 자, like 잡아주시고요. 어, 이거 많이 날아야 되네. 자, such as like 예를 들어, 자, illegally 하게 부사로 썼어요. 다시 이 자리가. 자, 뒤에 나오는 어, illegally 뭐 불법으로라고 할게요. 불법으로. 자, downloading. 뭐 다운로드 하는데 음악을. 자, 혹은 어, tax evasion까지. 에, are 동사. 아, 그래서 다 묶어야 되겠다. 그냥. 자, such as 예를 들어서 불법으로 음악을 다운로드하거나 tax evasion 같은 이렇게 예를 들어서 다 묶어요. 그럼 세금 회피.
happy와 같은, 자, 동사는 are이에요.
동사,
얘가 are이고 아까 주어는 아까 forms의 s가 주어였죠.
복수,
복수 주어고요. 그래서 are이 또 다시 복수 동사로 갔으니까 이게 are 요 부분 중간에 많이 띄어져 있었으니까 주의하시고요.
복수,
자, acceptable이 형용사죠.
형용사,
그러면은 수락 가능이라는 뜻이야. 수락 가능하다고. inadequate는 부적절이죠. 그래서 답은 acceptable 하다고. 왜? 다른 사람들이 다 하니까. 예를 들어갖고 불법으로 음악을 다운로드하거나 그럼 tax를 피하는 것이 수락 가능한 일이라고 어떻게 잘 모르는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아마도 생각하게 되는데, 자, on the ground 이거 묶어주시고요. 자, 그라운드란 게 여기서 땅이란 뜻이 있지만 땅이란 게 보시면 기반이란 뜻이 있죠. 그러면 의역하면은 근거로서라고 의역해 주시면 돼요. 자, that 접속사고요.
접속사, 동사,
다시. 자, every 단수 취급하죠. 에이, 주어, 주어. 자, 단수 취급.
주어, 단수, 동사, 단수,
모든 사람이 단수, 단수. 자, it이 말하는 것은 아까 전에, 어, 나왔던, 아이고, 신경 쓰이네. 자, 여기죠. Downloading music하고 tax evasion 요 자리 있죠. 요 자리를 우리가 it으로 잡았어요. 하나의 지금 한, 행동으로 잡았다는 게 좀 특이하긴 하지만, 그래서 it으로 잡았다는 것만 우리가 명심해 주시면 됩니다. 이 자리에. 불법을 한다. 자, 다른 사람들 다 하니까 나도 해도 되겠지. 이렇게 근거를 받는단 말이죠. 그러나 어, 또 since 또 들어갔네, 접속사. 자, since 그래서는 because로 적었, 적었죠. 그래서 다시 표시하자면은 because, 왜냐하면 뜻이고요. 자, 그러나 왜냐 우리가 tend to 뒤에는 다시 동사 원형 쓰죠.
주어, 동사,
자, 우리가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읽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적어놔야겠다.
동사, 원형,
경향. 경향이 있기 때문에 자, read, 읽는 것을, 어떠한 것을. 자, that reflects our prejudice까지. 아, and associate with other people. 어, 더럽게 길게 썼네요. 여기까지 묶어야 되겠다. 자, 여기는 다시 who 여기서부터 다시 묶어놓을게요. Who share our attitude까지 이렇게 에, 묶어주고요. 묶기도 힘들어요, 이게. 네, 정밀한 작업입니다. 자, 다시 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경향이 있는데 어떤 것을 읽는 경향. 자, that은 여기서는 주격 관계대명사예요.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자, 뒤에 바로 동사가 나오니까요.
주격,
자, 동사로 reflect 하는 경향이 있다.
동사,
자, reflect는 뭐냐면 반영하는, 반사하다 아니고 반영하는 경향이 있다. 반영. 자, 우리의 prejudice를 그래서 목적으로 썼죠. 얘가 목적으로.
목적어,
자, prejudice는 편견들. 편견들을 반영하는 경향이 있고, 그 다음 우리는 여기서 또 생략된 거 쓰고 갈게요, 여기. 자, we tend to 생략이에요.
Tend to 뒤에 지금 associate가 동사 원형에 다시 이 번 들어가고 있죠, 여기.
동사, 원형.
에, 아씨, 울고 싶어지네, 이럴 때. 자, tend to 생략되고 동사 원형 걸어주시고 요 자리에 얘가 아까 동사 원형의 일 번 요 자리에 들어갔었죠.
동사, 원형.
동사 원형의 일 번, 그 다음 동사 원형의 이 번.
일, 이.
아, 그래서 우리 read 동사 원형에 일 번 썼다는 거 우리 다시 한번 표시해 보고요. 이렇게. 자, associate 동사 원형 걸었으니까 동사 원형 파란색으로 한번 표시해 보겠습니다. 자, 다시 볼게요. 우리는 경향이 있는데 반영하는 우리의 편견을, 그리고 우리는 경향이 있는데 associate 연관시키는 경향이 있어요. 연관. 자, associate는 전치사 with 같이 써요. 자, be associated with로 연루하는 경향이 있는데, 자, 누구와? 사람들과. 자, 어떤 사람이냐면 who, 또 여기서도 관계대명사 주격이죠. 그래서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 주격.
자, who share라는.
동사,
자, 여기서는 people 복수로 썼죠. 그럼 who도 복수란 얘기죠. 그러면은 복수, 복수, 복수 동사 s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래서 share도 표시해 놓겠습니다. 자, 우리는 공유하는 경향이 있다. 따라간단 말이에요. 우리의 attitude를, 태도를 공유한단 말은 따라간다. 자, 우리는 다시 sometimes는 삽입절 빈도부사죠.
주어,
빈도부사가 아, 지금 일반 동사 overestimate 앞에 썼어요. 자, overestimate는 과도평가하는 경향이 있다. 하는 경향이 있어요, 우리가. 자, 여기서도 overestimate도 빈칸 이렇게 넣으려면 넣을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 자리. 나중에 볼게요. 자, 자, 과도평가하는데 지금 목적어로 또 extent가 들어갔죠.
목적어.
자, extent에서는 범위란 뜻이에요. 범위를 과대평가하는데 to which가 에서는 관계 부사예요, 사실상. 그래서 완벽한 문장으로 뒤에 어, 표시부터 해볼까요? 관계 부사라고 표시를 해버리고요.
관계부사, 완벽한 문장.
에, 이게 아니라고 님아 도와주세요. 자, 다시 관계부사.
관계부사, 완벽한 문장.
자, 여기서는 where 정도로 잡아주시면 돼요, 사실상은. 자, 그곳에서 자, other people이 다른 사람들이 자, 생각하는데 자, as we do까지 묶어주시고요.
주어, 동사,
자, as의 뜻도 여기서 한번 보자면은 자, 뭐뭐 하듯이의 뜻이에요, 여기서는.
As.
자, 그래서 do는 여기서 일반 동사 있죠. 일반 동사가 그래서 누구랑 받아보면 think 대신에 썼어요. think 여기서. 아, 필기가 많다. 시간 많이 걸리겠다, 이거. 아, 빨리 끝내야 되는데. 번개콩이라서 번개같이 끝내고 싶었는데 좀 안 되고 있습니다. 근데 필기까지 이렇게 하면 번개처럼 끝나는 것 같아요. <laughs> 다시. 자, 우리는 범위까지 생각해. 그럼 좀 넘어선단 말이죠. 다른 사람들이 우리가 생각하듯이 생각하는 범위까지 일치화시킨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 this is known as.
주어,
자, be known as 구조로 썼겠죠.
주어, 동사.
자, 이것은 be known as 뭐뭐로서 알려졌다 뜻이죠. 자, the false consensus effect라고 여기서도 중요 단어니까 표시해 놓을게요. 자, false는 여기서 거짓이란 뜻이에요. 거짓. 자, consensus 합의란 뜻이죠. 합의 효과. 효과라고 알려졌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무나 다른 사람들한테 의식을 많이 받다 보니까, 영향을 많이 받다 보니까 내 생각과 저 사람이 똑같겠지라는 일체화시키는 어, 이러한 범위까지, 그러한 범위까지 어떻게 간다? 넘어선다. 넘어선다는 말은 무리수다. 어, 음, 이런 식의 좀 이상한 질문으로 썼네요. <laughs> 자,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정리해 보자면은, 자, 우리 가장 중요한 게 일단 주제 구문을 한번 표시해 보면은 여기서부터 볼게요. 자, 우리는 모두 자, 신경 써요. 우리 주위의 사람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을 세계에 대해서. 자, 하면 strongly하게 자, 영향을 받으면서 수동으로 썼고요. 자, 음, by our peers. peer pressure이죠. 그래서 동료한테 우리가 신경 굉장히 많이 쓰게 되죠. 자, 그래서 이렇게 많이 신경 쓰다 보니까 자, 결국에 tend to 하는 경향이 생겨요. 자, 어떤 경향이냐면 adjust. 자, 그들의 믿음이랑 외부 사람의 어, 믿음을 어, those around them. 우리, 우리 주위의 사람들까지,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영향을 받는 그러한 조절 범위까지 믿음을 영향을 받는 경향이 있고, 자, 이거를 한 단어로 요약해서 쓰자면 뭐다, 이게? 여기서 나오는 여기. 자, 이게 학술적인 용어로서 the false consensus effect라는 게까지 무리수를 둔단 말이죠. 거짓. 내 생각이 저 사람과 똑같겠지 라는 거짓 합의 효과라는 것까지 가지고 올 수가 있다. 자, 라고 봤고요. 그래서 주제는 저 주위 기준의 자신의 믿음을 조절하는 경향. 이걸 학술 용어로 false consensus effect라고 부른다. 이게 주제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어, 네, 이게 몇이었죠? 어, 유닛 일 Analysis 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